비족 두번째 박기 선수 vs 허수찬 선수 파이트 자 영어로 파이트 안보여요 빨라요 빨라 그 로봇들 잘 살고 있습니다 어... 위드로봇의 박이현 선수 현 선수의 로봇은 머리가 없네요 처음부터 머리를 튀고 나왔는데요 아무 생각 없이 경기하겠다는 김겸인가요? 아니 무기를 쓰는게 아닐까요 자그 다음 로봇 발전소의 더 센치할 수 있어. 아위한 공격이죠. 한번만. 스리. 공격이 조금만 더 가까운 위치에서 공격이 들어가면 아주 효과적인 공격을 할수 있는데요. 거리가 좀 부족했습니다. 네안 아, 보이네요. 네. 조금만 더 밀어내면 장애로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아 쉽게 쉽게 점수를 안 주죠. 어. 스리. 수비! 오마야. 네, 지금 박기현, 박기현 선수 좀 의욕이 앞서가지고 3대 로봇을 정확하게 발사하지 못하고 비껴맞음으로써 본인이 공격에 의한 승리을 계속 얻고 있습니다. 슬림 얻으면 안 되는 거죠. 마이너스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1대0로 앞서 있는 선수. 로봇 선수의 승찬 선수. 이수식 국제로봇 콘테스트 시원에게 로봇 경기 대회 개인전 1강국 겹트 토너먼트 비조두 번째 경기 박기현 선수와 서승찬 선수입니다. 아, 허승찬 선수 굉장히 경기 운영 잘하고 있습니다. 네. 포인트는 2대1, 2대1 라스오이죠. 러버판 선수의 허승찬 선수. 네. 초반 경기 초반에 비해 두 선수들이 굉장히 신중하게 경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이 경기... 이 경기의 끝난 후 곧바로 서울방학기술대학교의 전환기 박보희 선수 그리고 로봇발전소의 이승호 선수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박기현 선수가 신경쓰는 슬립다운 누적으로 또다운 하나 뺏겼습니다. 그래서 3대2로 서두천 학생이 누적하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한 포인트는 쉽게 바꿀 수가 있고요. 앞서고 있는 로봇발전소의 허승찬 선수 네, 지금 박기현 선수 같은 경우는 계속 거리를 제대로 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거리가 제대로 안 잡혀서 유한 공격이 들어가고 있지 않죠. 네, 이거는 그냥 둘다 슬립이죠. 아, 지금 박기현 선수 같은 경우는 넘어지지 않았습니다. 바로 일어났기 때문에 허승차 예, 합격만 슬립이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그래도 하여 3대2, 원포인트 차입니다 지쳐나온 상태에서 한 포인트를 앞내고 있는, 로우팔 청소 허승찬 선수 4대입니다. 네! 나이스! 아웃! 아